선돌은 철마면 송정리 입석마을 아래 넓은 밭 가운데 서 있으며 신석기 및 청동기 시대에 걸쳐 세워진 기장의 유일한 유물이다. 선돌은 높이 약 사 미터, 폭 약 팔십 센티미터의 비석처럼 생긴 자연석을 수직으로 세워놓은 것이다. 넓적한 자연석의 평석을 땅에 묻고 그 평석 한가운데를 파낸 곳에 선돌을 박아 세워 꽂아놓았다. 선돌이 서 있는 마을이라 하여 조선 말까지 입석이라고 행정적으로 등재되었으나 우리 민족의 정신문화를 말살하려는 일제에 의해 송정리로 개명되었다. 선돌이 언제 세워졌는지 정확히는 알 수 없으나 선돌은 마을의 풍수지리가 배 모양이어서 배의 중심에 돛을 세워 마을이 순풍에 돛단 듯 평안함을 위해 세운 것이라고 전해지며 또 후생의 남자로 태어나길 기원하는 남근석의 의미로 세워졌다고도 전해진다.